안녕하세요. 내가 직접 운전해본 차만 소개한다, 타본놈 인사드립니다. 며칠 전에 어머님이랑 마트에 장 보러 갔었는데 봄옷이 쫙 진열되어 있더라고요. 벌써부터 봄이 온 느낌이었습니다. 저는 겨울에 한 대도 못 팔았는데 말이죠. 제 판매량도 봄처럼 따뜻하게 많아지길 기대하면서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폭스바겐 페이튼 디젤 포모션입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차주분하고 직접 가서 가지고 온 차량입니다. 그날 눈이 엄청 많이 왔었는데 눈 온 날엔 역시 사륜구동이야 라는 생각을 가지게 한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대형 세단의 안락함과 디젤 연료를 사용해서 연비까지 확 잡은 페이튼의 스펙 말씀해 드릴게요. 연식 이천십이 년 오월 출고, 주행거리 십오만 칠천, 색상은 폭스바겐한테는 잘 어울리는 은색깔이고요. 사고는 양쪽 펜다 라지에이터 서포트 단순 교환에 후드 판금 들어간 단순 교환 무사고 성능이고요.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이 차의 가격 천삼백구십구만 원. 지금은 출고되고 있지 않지만 여전히 두터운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이천십이 년식 마지막 페이튼을 천삼백구십구만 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주세요. 그럼 이제 차량의 옵션, 성능 기록부, 주행 테스트까지 저랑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차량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윈도우 버튼, 주유구 트렁크 버튼 있고요. 라이트 버튼, 크루즈 컨트롤하고 핸들 리모컨까지 다 돼 있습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칠천이고요. 메모리 시트랑 전동 시트 다 이상 없이 작동 잘 됩니다. 선루프도 작동 잘 되고요. 보조석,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이 채널 장착되어 있고요. 룸미러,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까지 장착되어 있고 오디오도 여기 다 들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하시고요. 에어컨 공조기, 기어봉이고 엔진 스타트 스톱 버튼 있고요. 사이드 미러 조절기, 열선 시트랑 브이디씨 off 이런 거 들어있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사용감은 느껴지긴 합니다만 찢어짐이나 이런 건 하나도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시트. 뒷좌석이고요. 뒷좌석 시트도 아주 깔끔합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도 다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폭스바겐 마크를 열면 누르면 이렇게 열리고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실내도 깨끗하고 공구랑 이런 것까지 다 들어 있습니다. 문제없이. 본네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본네트 세차 완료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페이튼 주행 테스트 시작합니다. 짝! 열선 시트랑 히터는 잘 나옵니다. 이게 확실히 대형 세단 타시는 분들은 또 조그만 차로 못 넘어가시는 게 이런 이유인 것 같아요. 이제 아무래도 승차감이나 이런 것도 있고 그렇고 차이가 많이 나긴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요 차주분도 그 페이튼 타시다가 E클래스로, E클래스 신형을 뽑으셨대요. 전 차주분이. 근데 E클래스 못 타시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지금 뭐 S클래스로 가신다든지 뭐 하나 더 뽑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부자신가 봐요. <laughs> 얘가 페이튼 마지막 연식이라서 십이 년식이, 그리고 일 인 신조 차량이라서 차주분이 관리를 조금 잘 하시는 분이었던 것 같아요. 타이어도 가신 지 얼마 안 돼갖고 솜털이 옆에 다 그대로 있어요. 진짜로. 여러분들 보셔, 보시면 아실 거예요. 다른 것보다 일 인 신조라는 게 강점입니다. 사실 내비도 뭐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 이런 것도 잘 작동되니까 걱정하실 부분은 그렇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전, 전방 감지기, 후방 감지기 이런 것도 다 있고. 이제 고속주행을 한번 좀 해볼게요. 제가 이거 가져오는 날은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이렇게 못 밟아봤거든요. 눈이 많이 와가지고. 지금 한번 팔십 킬로미터까지 밟아봤는데 팔십 킬로미터 나간지도 모를 정도로 그냥 차가 조용합니다. 방지턱 한번 넘어보겠습니다. 방지턱 넘을 때는 소리가 그렇게 깔끔한 편은 아닌 것 같긴 해요. 확실히 쇼바는 한번 손 보셔야 될 거, 가져가시면 손 보셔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얘는 그리고 사이드미러 조절기가 조금 특이하게 기어봉 쪽에 있더라고요. 히터랑 이런 거 키, 키면 송풍구가 이렇게 슉 열립니다. 이 차는 그래도 제가 막 저도 직접 가서 같이 가서 가져온 거니까 제가 꼭 책임지고 빼고 싶거든요. 상태나 이런 걸 조금 확실하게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해드리고 하니, 해야 되니까. 아, 근데 진짜 딱 한 칠십 킬로미터까지 팔십 킬로미터까지 밟아봤을 때는 그냥 뭐 차가 뭐 역시 대형 세단. <laughs> 역시 대형 세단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늘 주행 테스트 여기까지고요. 스튜디오 들어가서 다시 뵐게요. 빠뇽. 오늘은 폭스바겐 페이튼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예전에도 그랬지만 오늘도 여전히 안정적인 주행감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이 빠르게 출고해 가기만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차종 판매 매입 진행 중이니까 언제라도 전화주시면 열심히 하는 타본놈 보여드리겠습니다. 준비한 소개는 여기까지고 더 좋은 차를 가지고 더 나은 모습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